쿨티비 핫클립.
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만세! 국가대표팩 뜯는 날이 되겠습니다. 일곱 계정 국가대표팩 두 장씩 총 열네 장을 뜯을 예정인데요. 해태덱 지금 국가대표팩 갑니다. 가자! 고! 해태덱 국대팩은 야, 히어로도 안 주네. <laughs> 고! 임창구, 김광현 엘씨덱에서 고! 히어로 나왔습니다. 스페셜은요, 아, 팔일오 날 생신을 맞으신 종범신 나왔습니다. 아, 게다가 아, 저하고 인연이 깊은 공삼 종범신입니다. <laughs> 권역 공칠 나왔습니다. 자, 이번엔 롯데덱입니다. 대한독립 만세! 팀은요, 아, 백재호였습니다. 이건 아무도 못 맞춰요, 이건. <laughs> 문경찬 십구 시즌 나왔습니다. 다음은 엘지덱입니다. 여긴 한 장씩 뜯어보겠습니다. 대한민국 만세! 오! 배트가 보이고요. 승자인가요? 아, 컨업이었네요. 이런. <laughs> 만세! 민일까요? 홍일까요? 홍! 홍성흔 공육 시즌 나왔습니다. 하나덱 들어왔습니다. 대한독립 만세! 팔십사. 뭐지? 콩이네? <laughs> 확인! 콩재호 구십팔 나왔습니다. 아, 아마 이분 국대는 딱 한 시즌밖에 없을 거예요. <laughs> 두 번째 만세! 안 나와요. 모자도 안 나와요. 그렇다면 혹시 확인! 아하! 다른 콩이 나왔네. 콩종범 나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팔일오 생신을 맞아서 콩번 출석하신 콩종범 되겠습니다. 이정범 출, 출석. 아, 생일은 못 참지. <laughs> 케이티덱입니다. 대한민국 만세! 김현수 나왔습니다. 이십삼 시즌 김현수 만세! 아! 그러니까 스페셜 히어로 개수. 종범신이 제일 많이 나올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. 아, 이분이 제일 많이 나오시는데요. <laughs> 아, 삼재호 등장. 아니, 이럴수가. <laughs> 이분 국대 몇 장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제 알기로는 단일 연도거든요. 이상하다. 한 시즌밖에 없는데 어째서 이 한 시즌이 세 번이 나오는 거죠? <laughs> 자, 마지막 삼성덱 도착. 마지막인데 플레 주겠죠? 대한민국 만세!
야! 막타다! 막타에서 떴습니다. 플레 나왔습니다. 야, 좋습니다. 사제호 아니고요. 박진만 나왔습니다. 자, 찐 옌으로 갈 거면은 여기에 사제호 나오면 됩니다. <laughs> 아니면은 공삼종보신 여기서 하나 더 나와가지고 삼제호에 이어서 삼종보이 또 나오게 될지. 스탯은요! 오! 스탯 좋습니다. 준수합니다. 머리 보겠습니다. 진짜야? 설마 진짠가? 대한민국 만세! 아! 봉이사가 등장했습니다. 아! 봉중근 공구가 나왔다고 합니다. 이때가 또 더블유비씨 공구 시즌, 그때 딱 봉중근이네요. 힘차게 포효하고 있는 봉중근 플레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. 어? 엘지! 엘지! 엘지 국대 플레! 야, 이거 핵이득입니다. 제가 지금 엘지 레전드가 두 개나 걸려버렸거든요. 김재영, 김효수 걸려있어요. 그거에 레전드 재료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. 야, 좋습니다. 실질적인 이득입니다. 만세! <laughs> 등정량 오십구, 부위가 미쳤습니다. 십칠이 붙어있고요. 뒷면은요, 승피위 달려있던 봉중근 되겠습니다. 아, 국대 플레 좋습니다. 아, 오늘 모자값도 했네. 이것도 또 맨 마지막에 있는 오른쪽 거, 아, 막차에 딱 얻을 수 있었네요. 좋습니다.